이번 영상에서는 1980년생 원숭이띠 분들의 양력 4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어난 양력 생일을 기준으로 본 운세입니다. 이번 달에는 어떤 변화와 기회가 찾아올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만 개인별로 운세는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참고로만 활용해 주십시오. 중요한 건 내 마음입니다. 강인한 마음만 있다면 4월달도 잘 살아낼 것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4월달 전반적인 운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기쁨이 많은 달입니다. 행운이 따르는 달이므로 노력하면 그 이상의 성과가 나올 것입니다. 매사가 분명하고 좋은 인연과 나쁜 인연을 구분할 줄 아니 해가 없고 유익한 사람을 고를 줄 알게 되는군요. 나의 것을 분명하게 챙겨야 하는 시기입니다. 후일을 위한 대비가 될 것이니 좋은 흐름이 분명하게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가 될 것입니다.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주변이 나를 챙기니 뜻하지 않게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됩니다. 상하가 두루 화목하고 중심에 내가 있으니 대인관계가 더욱 원만해지고 좋아지는 때입니다. 원하던 바를 주변을 통하여 얻게 되니 마음의 기쁨이 아주 큰 달입니다. 마음에 두어서는 안 될 상대를 마음에 두거나 혹은 반대의 경우로 자신에게 다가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구설이며 곤란이 될 것이니 마음 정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되면 시간을 두고 살펴보셔야 합니다. 감정도 만남과 마찬가지로 서둘러서 될 것이 없습니다. 손실보다는 수익의 가능성이 많은 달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적정한 재테크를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운용 감각이 좋은 달이지만 무모한 투자가 된다면 흐름을 역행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규모를 조절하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일과 활동적인 영역이 함께 발달하는 시기입니다. 분주함이 큰 달이니 무엇을 해도 시간이 부족할 것입니다. 시간 관리를 잘해야 하는 달입니다. 자신이 다룰 수 있는 영역을 확장하거나 결과가 좋아지는 달입니다. 인성의 기운이 강하여 인연과 도움이 밀접하게 흐르는 달입니다. 도움을 주어도 좋으며 받기에도 좋습니다. 도움을 준 인연은 후에 크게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이달의 지위를 얻게 되면 오히려 시간만 낭비되는 자리입니다. 명예라 생각했던 부분에서 오히려 실이 따를 것이니 구설에 휘말리거나 좋지 않은 소리를 듣게 됩니다. 불필요한 지위를 얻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충분히 활용할 가치가 있는 달입니다. 부족함이 보였던 운의 흐름도 충분히 우호적으로 만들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활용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 시작하겠습니다. 금전 흐름이 평소에 비하여 원활한 시기로군요. 흐름이 좋으니 재테크를 하시는 분은 수익과 손실의 비중에서 수익의 비중이 더 큰 시기가 될 것입니다. 금전의 유입과 지출이 빈번한 시기입니다. 또한 이번 달에 들어오는 재물은 폭돈이 되므로 일단 들어오는 재물은 새어나가지 않도록 각별히 관리해야 합니다. 좋은 달이니 활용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시고 무리한 투자로 팔자 이상의 재물에 욕심을 낸다면 좋은 운을 허비하는 것이니 무모하게 기다리는 투자를 하지 않도록 하세요.
애정운 시작하겠습니다. 연인들은 상대의 마음을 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사랑을 확인하는 시기이니 마음이 한결 풍요로운 달이군요. 솔로들은 주변의 도움으로 사랑을 시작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혹 주변에 마음에 드는 이성이 생긴다면 주저하지 말고 나의 지인이나 함께 관계된 사람들에게 이를 알려야 합니다. 또한 표현도 직접적이 아니라면 우회적으로라도 반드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도록 하세요. 바라보는 사랑이 아니라 직접 부딪혀 인연을 만들어야 하는 때입니다. 좋은 달이니 좋은 인연을 이루리라 믿습니다. 건강운 시작하겠습니다. 만성 피로에 시달리시는 분은 이번 달을 잘 활용하셔야 합니다. 기회가 있었으나 휴식을 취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번 달은 짧은 시간이라도 좋으니 반드시 몸을 다소 처지게 만드십시오. 가벼운 운동이나 산보 혹은 반신욕 등 몸에서 땀이 많이 나면서 육체적으로 덜 피곤한 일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일찍 수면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번 달 같은 달은 낮 시간을 활용하여 사우나와 수면을 잠깐이라도 취하시면 묵은 피로의 회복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업은 시작하겠습니다. 지나치게 무모한 투자만 아니라면 이번 달은 시장에 대한 흐름에 편승하여 수익을 내기에는 아주 좋은 달입니다. 운의 흐름이 최상은 아니지만 잘못된 결정을 막아줄 수 있는 외부의 도움이 존재하는 달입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5, 9, 19, 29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3, 5, 15, 17, 27, 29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12, 24, 2, 3, 26, 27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에 속합니다. 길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18, 19, 28, 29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3, 12, 24, 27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8, 18, 28, 30일이고 부부 합방에 좋은 날은 8, 18, 28, 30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5, 9, 19, 29일이네요. 취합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8, 9, 19, 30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3, 5, 15, 17, 27, 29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12, 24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2, 3, 26, 27일입니다. 처방전 시작하겠습니다. 경계해야 할 날들만 조심하시면 되는 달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무난하지만 결과면에서는 좋은 달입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12, 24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2, 3, 26, 27일입니다. 물을 많이 드셔야 합니다. 정화된 기운이 필요하니 어디를 다니셔도 항상 물을 소지하시기 바랍니다. 잠자리나 일터가 건조하지 않도록 해놓으셔야 합니다. 행운의 색상은 붉은색이며 숫자는 4, 8을 참고하세요. 마음가짐 시작하겠습니다. 4월은 봄의 따뜻한 기운이 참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꽃들이 피어나고 새싹도 무럭무럭 자라기 시작합니다. 평소 산책 자주 하시겠지만 예쁜 봄날을 더욱 더 즐기는 한 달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신체가 강한 마음을 만듭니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 우리의 마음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모든 것은 내 마음에서 출발합니다. 내 마음이 평온할 때 좋은 복이 들어옵니다. 주변을 바라보십시오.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많이 웃고 좋은 이야기를 나눈다면 하루하루가 복이 넘칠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내가 어떻게 마음 먹느냐에 따라 오늘 하루가 달라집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늘 따뜻하게 주변을 바라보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일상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상에서의 작은 변화나 새로운 깨달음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운세는 자신의 행동과 태도에 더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의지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그러므로 항상 자신의 힘을 믿고 노력하십시오. 좋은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강합니다. 잘 살아오셨고 또 잘 살아갈 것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